네, 제 소개라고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저는 별로 내세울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저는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미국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그 다음 해에 결혼해서 두 아들 그리고 손주 셋을 하나님으로부터 선물 받았습니다. 현재 아들 식구들은 전부 미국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미국에 들어가서 사업을 하였습니다. 근데 늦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늦깎이 목사로 교회를 섬겼습니다. 열심히 했지만 너무 아무 공로 없는 저에게 하나님께서 이천십일 년도에 안식년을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이 안식년을 맞아서 남은 생 동안 무엇을 할 것인가를 놓고 기도하던 중에 동료 목사님과 조국을 방문하게 됐고 그 기간 중에 조국에 있는 시설 몇 군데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한 군데에서 며칠씩 함께 자고 먹고 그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특히 그 아이들의 눈동자를 보면서 제 마음 깊은 곳이 움직이고 뛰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이것은 죄 많은 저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빚진 자의 마음이 제 내면에서 끓어오르고 그래서 저를 움직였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고 제 경험이 이 아이들에게 꿈과 소망을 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마음을 갖게 되었고 미국에 들어가서 준비해서 이천십이 년도 구월에 조국의 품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물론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직분은 목사입니다. 그런데 조국의 품으로 돌아올 때 저는 캘리포니아의 바리스타가 되어서 들어왔습니다. 그 이유는 조국의 시설 아이들이 이 세상에 나와서 사회에 적응할 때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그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하나님께서 조그만 공동체를 허락해 주셨는데 그 공동체 안에서 주일에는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주중에는 교제의 장소, 커피 교육, 그리고 좋은 커피를 소개도 하고요. 유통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사역에서 얻어지는 모든 이익금은 핫프로젝트를 사역을 위해서 쓰여지고 있고요. 저희들 처음 이 사역을 시작할 때에는 성경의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의 말씀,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슬퍼하자라는 말씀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저희 핫프로젝트와 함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역에 어떠한 면으로든 함께 쓰임받고 싶은 생각은 없으신지?
저희들의 관심과 기도와 후원은 누구에겐가는 소망과 꿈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끝으로 여러분들 가정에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 주님의 주시는 사랑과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